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멀더입니다. 멀더라고요. 멀더, 멀더, 멀더 말해요. 하, 분위기 이럴 줄 알았어요.
참아요, 멀더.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스컬리예요. 어우, 재수없죠. 우리 지구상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엑스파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오늘은 외계인으로 오해받고 있는 한 인간의 엑스파일입니다.
공개해 주시죠.
네, 저도 굉장히 슬픕니다. 바로 이분이에요. 굉장히 슬퍼요.
정말 생긴 게 독특하군요.
그렇죠.
이름이 뭐죠, 멀더?
아, 여기를 보시면은 티읕과 우라고 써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분의 이름은 투요.
이분의 이름은 투군요.
그렇죠. 훈민정음을 사용한 걸로 봐서 이분은 한국 사람이 틀림이 없어요.
멀더, 한국 사람인데 눈이 파랗잖아요. 미국 사람 아닌가요?
컬러 렌즈죠. 미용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멀더, 미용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얼굴이 왜 이 모양이에요?
아니에요. 여기 눈을 자세히 보시면은 쌍꺼풀이 7개예요.
쌍꺼풀 수술 7번이나 하셨군요.
그렇죠. 미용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거죠.
멀더, 그런데 코는 왜 이렇게 들창코죠?
원래 코가 이렇게 오똑했는데 이 손가락 모양을 보세요. 코를 하도 파서 코가 헐린 거죠.
아무리 봐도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이분은 한국 문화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이죠. 다음 장면을 보시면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저희가 현장을 포착했습니다.
멀더, 이게 무슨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거죠?
찜질방 가는 거예요.
<laughs>
한국 문화를 굉장히 사랑하는 거죠.
멀더, 찜질방 가는 것 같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이 전 장면을 보시면은 이 사진을 찍은 장소가 보석 불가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거는 자수정이군요?
어허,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하는 당신은 역시 나의 영원한 파트너예요.
당신은 나만의 깍쟁이.
정말?
멀더.
어허, 부끄럽군요.
멀더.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아니, 맞아.
한국인데 이 외국 사람들은 뭐죠, 멀더?
어우, 스컬리! 이태원이에요.
그렇군요.
그렇죠. 이태원에 가면 흔히 만나볼 수 있는 우리들의 친구 스티븐과 스필버그죠.
어쩐지 이름이 낯익어요.
그렇죠. 낯익어요.
투씨의 직업은 뭐죠?
아, 이분은 다분히 한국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죠. 동춘 서커스단의 단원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아, 투씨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이 있어요.
직접요?
그렇죠. 바로 이 사진입니다. 자, 직접 보내주셨죠.
이 사진이 뭐요?
자전거 외줄타기 하는 장면을 직접 보내주셨습니다.
멀더.
당신 정말 대단해. 멀더, 근데 줄이 없잖아요.
여기서 한국인의 특징을 하나 더 발견할 수 있는 거죠.
뭐죠, 멀더?
바로 뽀샵질이죠.
지금까지 엑스파일의 스컬리였어요.
멀더와
안녕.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멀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스컬리예요. 우리 지구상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엑스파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가 영웅으로 생각하고 있던 사람이 정말 영웅이었을까요? 오늘 정체를 밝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죠.
정말 정체를 알 수가 없군요. 뭐하는 사람이죠?
붕어빵 장수죠.
멀더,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붕어빵 두 마리가 그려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멀더 정말 대단해요. 멀더, 그럼 붕어빵 장수를 얼마나 하셨죠?
여기 보시면은 5년 동안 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정확히 오라고 적혀있군요.
그렇죠.
멀더, 근데 지금 누군가를 째려보고 있어요.
요 앞에 있는 호떡 장사가 잘 돼서 째려보고 있는 거죠.
시샘을 하고 있군요.
그렇죠.
멀더, 근데 복장이 참 특이해요. 왜 팬티는 위에 걸쳐 입은 걸까요?
변태예요. 한국 변태예요.
멀더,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이 사람은 한국 문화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걸 어떻게 알았죠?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죠.
멀더, 이게 무슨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건가요?
태권도죠.
태권도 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여기를 보시면은 태권도 노란띠요.
어허, 역시 당신은 정말 대단해요. 나만의 깍쟁이.
부끄럽군요.
아우, 멀더, 정말 태권도를 해서 그런지 근육이 우람한 게 한국 청년다워요.
아니 왜? 그렇죠. 한국 청년답게 국방의 의무도 수행하고 있다고요. 지금 군인이죠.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야간 보초 쓰고 있는 걸 어렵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빨리 궁금해요.
바로 이 장면이죠.
멀더, 야간 보초 쓰는 건 알겠는데 이 미국 국기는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스컬리! 카투사예요.
여기는 미군 부대군요.
그렇죠. 군대에 가서까지 이렇게 변태짓을 하고 있어요.
정말 왕변태군요. 만나면 변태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아니에요. 변태라고 놀려봤자 소용이 없어요.
왜요, 멀더?
재치 있는 한국인답게 유행어로 맞받아 쳐버리죠.
어떡해요?
제가 변태라고 놀렸더니 바로 이 사람이 반사해버렸어요.
바로 반사했군요.
그렇죠.
멀더, 근데 어떻게 손에서 레이저가 나가죠?
아니 왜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한국인의 특징을 발견할 수가 있죠. 바로 뽀샵질이요.
싹 갖다 그린 거군요?
그렇죠. 앞에 있는 호떡 장수한테 싹 쏴버린 거죠.
그렇군요. 멀더. 근데 아직 관객들은 한국인이라는 걸 믿고 있지 않고 있어요.
아우, 의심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사람이 먹는 음식을 본다면 더 이상 의심을 못 할 거예요. 이걸 보세요. 이 사람이 먹는 음식이죠.
이게 뭔데요, 멀더?
상추쌈을 먹고 있는 장면이에요.
멀더!
아니, 왜요?
멀더가 발견하지 못한 X 파일을 발견했어요.
아니 그게 뭐죠?
어떻게 한국인이라면서 코털난 외국 사람이랑 같이 있는 거죠?
김은국이요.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멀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스컬리예요. 재수없죠? 우리 지구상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엑스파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오늘은 우리에게 꿈을 줬다고 믿었던 존재가 사실은 건달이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이 사람이죠.
오, 멀더. 정말 조폭같이 생겼군요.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굉장히 악랄하고 난폭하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얼마나 괴롭혔으면 사람들이 인간 쉬레기라고 적어놨겠어요.
인간 시래기예요, 여러분.
그렇죠.
고마워요. 멀더. 근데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여기를 보면 한국 사람이 틀림이 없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여기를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곳 롯데월드예요.
여기가 우리나라에 하나뿐이 없다는 롯데월드군요.
그래요.
이 여자분 담배 피나 봐요. 웃었어요. 멀더. 근데 이 어딘가를 자꾸 뛰어가고 있군요.
이 사람은 지금 쫓기는 몸이에요.
경찰에게 쫓기고 있군요.
아니에요. 더 큰 이유로 쫓기는 몸이죠.
건달에게 쫓기고 있군요.
아니에요. 그거보다 훨씬 훨씬 더 큰 이유로 쫓기는 몸이라고요.
어떤 이유인데요?
조끼를 입고 있어요. 얘 아이디어예요.
부끄럽군요. 멀더. 근데 이 여자는 누군가요?
날라차게 하는 걸 보세요. 조폭 마누라에.
이건 얘 아이디어예요.
그렇군요.
멀더. 근데 이 롯데월드에는 왜 왔을까요?
아, 조폭 마누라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나타났죠. 이 사람은 대두목답게 사회자를 연예인을 섭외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죠. 여기 결혼식 하는 장면을 어렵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셨어요? 결혼을 하고 있군요. 근데 연예인이 어디 있어요?
여길 보세요. 댄서 킴이에요.
김계수 씨군요.
스컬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제대로 하던지요.
멀더, 왜 결혼식장에 부모님은 안 계시죠?
아주 인간 시래기 다워요.
예?
고향이 바로 코앞인데 부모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결혼식을 올리고 있어요.
근데 고향이 코앞인지는 어떻게 알았어요?
여길 보세요. 고향이 코앞인데 부모님께 얘기도 안 하고 결혼식을 올리고 있다고요.
정말 고향이 코앞이에요. 그럼 지금은 결혼 생활을 아주 행복하게 하시겠군요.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인간 시래기답게 부인한테 잘해주는 척하다가 어느 날 성격이 돌변해서 부인한테 잘해주다가 갑자기 장난하냐? 장난해? 확 쏴 붙이는 사람이죠.
아, 정말 귀까지 세워가며 장난 아니야? 장난해? 이러고 있군요.
오우, 스컬리 추해요. 지금은 개과천선을 해서 아주 착한 사람이 되었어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이 사람이 바로 요즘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있는 이혁재 씨였어요.
더는 감출 수가 없었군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대단한 X-파일을 발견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엑스파일의 멀더와
<laughs> 스컬리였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멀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파일의 스컬리예요. 우리 지구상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X-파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괴물로 알고 있었던 사람의 진짜 정체를 밝혀드리죠. 바로 이 사람이에요.
어허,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웃기게 생기셨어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이분은 우리 개그계 대선배님이시라고요.
멀더, 이분이 우리 무슨 선배님이신가요?
요즘 잘 나가고 있는 복학생 유세훈 씨의 원조 개그를 하신 분이라고요.
그걸 어떻게 하셨죠?
일단 이 표정을 보세요. 장난하냐? 장난해? 조셉도 캘리포니아!
어허, 정말 선배님 맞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기 개그맨의 원조 개그맨이시죠.
정말. 누군데요?
나 민이라고 해.
잇몸을 쏙 빼닮으셨군요.
그렇죠. 훨씬 독한 잇몸을 가지고 있죠.
대단해요. 근데 왜 이렇게 사진을 추하게 찍으셨을까요?
추하게 찍었다니요. 이분은 사진을 이쁘고 멋있게 찍을 줄 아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라고요.
도대체 어떤 방법인데요?
대한민국 대표 캠빨 각도 45도예요.
<laughs> 멀더! 정말 이쁘게 찍으려고 눈을 치켜뜨셨군요.
그렇죠. 턱선이 제대로 살아있어요.
아, 멀더. 저도 이 캠 사진기 알아요.
아니, 어떻게 알아요?
머리 빡빡 깎은 사람들만 찍는다는 캠 사진기 차두리예요. 차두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스컬리.
차두리. 정말 대단해요. 멀더. 딱 걸렸어요.
아니, 뭘 걸려요?
한국 사람이라면서 왜 눈이 파란 거죠? 설명해봐요.
무슨 소리예요? 이 사람은 한국 대중문화에도 많은 영향을 끼친 한국인이라고요.
그걸 어떻게 하셨죠?
이걸 보세요. 이 사진을 보라고요.
이게 무슨 한국 대중문화를 나타내는 건가요?
싸이의 새요.
<laughs> 싸이의 세군.
스컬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멀더. 근데 왜 왕따같이 맨날 혼자 계신 거죠?
아, 그건 이분의 부인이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혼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누군데요?
아, 이분의 부인은 바로 조혜련이에요.
두 분은 정말 닮는군요.
그렇죠. 부부는 일심동체죠.
너무 똑같이 생기셨어요.
그렇습니다.
멀더. 근데 부인의 옷이 왜 이렇게 초라하죠? 내복을 입고 있어요. 가난하셨나 봐요?
아, 한때는 굉장히 가난하셨지만 지금은 인터넷 서비스를 통해서 굉장히 부자가 되셨죠.
부자가 되셨다니 어떡해요?
그렇죠. 바로 누드집을 내셨어요.
정말 누드집답게 교묘하게 가리셨어요.
그렇죠. 제대로 가렸어요.
정말 대단해요. 멀더. 근데 너무 추워 보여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기에 걸리셨어요. 매일 기침을 하시죠. 칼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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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럼. 기침을 하시죠.
멀더. 역시 당신이 재치덩어리 나만의 깍쟁이.
아유, 부끄럽군요.
멀더. 근데 이 아름다운 골짜기는 어디죠?
지리산이요.
아, 뱀사골이군요.
아니에요. 지리산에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명소, 스미골이요.
아, 여기가 그 이름도 유명한 스미골이군요.
네, 똑바로 말을 하세요, 스컬리.
혀가 짧아요.
<laughs> 스컬리.
우리 대선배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시죠?
아, 요즘에는 KBS의 인기 간판 프로를 자신의 이름을 걸고 진행하고 계세요.
도대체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KBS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이죠. 도전 골룸벨이에요.
도전 골룸벨 MC셨군요. 여러분 오늘 대단한 엑스파일을 발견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엑스파일의 멀더와
스컬리였어요. 안녕.